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많은 사람들에게 똑같이 전하고 그리고 그 일들을 행하셨던 것을 우리는 복음서를 통해서 우리는 들어왔습니다. 똑같은 자리 그리고 똑같은 말씀을 들려주고 있지만은 언제나 들을 때에 마음이 그 말씀이 내게 다가와서 너무 감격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냥 듣고 지나쳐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두, 두 종류의 모습이 있는데 정말로 마음에 와닿는 사람은 가만히 보면 그 말씀이 나를 살렸다 하는 것을 깊이 깊이 와닿는 거예요. 그런데 그 부분이 저 말씀이 나에게 큰 힘이 되고 나에게 용기가 되고 나를 다시 한번 일으켜 주시는 그런 말씀이 와닿지 아니하면 예수님에 대한 그 깊은 그 은총에 대한 것을 저버리고 맙니다. 또 한 가지 생각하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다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를 살펴볼 때에 지난날에 나는 이러이런 사람이었는데 오늘 그 말씀을 듣고 보니 지난날에 살았던 그것에서 새로운 삶을 영접하게 되는 그런 입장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중요한 것은 뭐냐면 똑같은 말씀이요, 똑같은 자리에서 있지만은 어떤 사람은 감격으로 있고 어떤 사람은 감격 없이 있습니다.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다시 한번 우리가 보면 은총을 입은 사람은 지난 좀 전의 과거와 오늘 내게 은총으로 힘입었던 이 시간, 이것에 대한 비교적인 것이 있어요. 지난날에 조금 전에 나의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 <clears throat> 말씀을 통해서 내가 받아들일 때는 아, 나는 지난날에는 죄인이었어. 나는 지난날에는 하나님 앞에 엄청난 것을 받을 수 없는 형편없는 사람이었는데 이 말씀을 듣고 보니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그 넓으신 사랑이 무엇이며 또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나를 새롭게 하시는 그 감격이 있다 하는 것이에요. 그 감격 <clears throat> 참 중요한 것이거든요. <clears throat> 똑같은 문둥 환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 아홉 명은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똑같이 예수님 말씀을 듣고 똑같이 가면서 저들이 자기들의 몸에 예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보면은 저들이 가다가 분명히 치료받은 사건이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어요.
아홉 명은 어디 갔느냐, 다 아홉 명은 어디 갔느냐 하는 그 말씀 속에는 그 아홉 명도 너같이 똑같이 치료받아서 덧네 이거지요. 그것이 있단 말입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이, 사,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분, 이렇게 그 이게 뭐야 이게 조금 구분해서가 아니고 똑같이 주어진 거지요. 똑같이 똑같이 주어진 상태에서 똑같이 받아 똑같이 받아들이는 그것이 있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버지의 원하시는 뜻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존 칼빈은 이런 말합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이런 말하는 겁니다. 아홉 사람은 과거에 대한 기억을 잃어버리려고 해서 잃어버리려고 해서 멀리 떠나갔다 그런 말입니다. 잃어버렸다가 아니라 잃어버리려고 했다는 거예요. 지난날에 지난날에 추했던 그 문둥 환자의 그 모습을 다시 떠올리고 싶지 않다는 거지요. 요한 칼빈의 마음은 그것을 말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다시금 그 생각을 하고 싶지 않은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멀리 떠났다. 그렇게 말을 남겼다 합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의 은총을 힘입은 사람은 과거의 잘, 과거의 자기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거, 그것과 지금의 현재를 비교하면 지난날에 나는 형편없는 사람인데 오늘 내게 은총을 힘입고 보니까 나는 감사할 뿐입니다. 이거예요. 지난 거에 대한 비교가 없으면 감사할 이유가 없어요. 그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현재의 고난과 이 고난이 엄청 힘들잖아요. 그런데 앞으로 받을 영광을 생각하면 비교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비교적인 비교의식을 가지고 말씀하시는 그 내용이 있어요. 예수 믿으면서 많은 고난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어요. 그러나 이 모든 어려움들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다 있으나 있는데, 그러나 앞으로 하나님 앞에서 받을 영광을 생각하면 지금 이 받는 것은 이거는 비교가 안 된다. 그만큼 엄청나다는 거죠. 엄청 이게 하나님 안에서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어요. 다윗은 시편 십육 편에 이런 말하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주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대요.
주의 오른쪽에는 즐거움이 넘친대요. 나는 참 어찌 그렇게 그가 천국 가본지도 않았을 건데 어찌 그런 표현을 할까? 자, 보세요. 우리는 비록 여기서 살고 있지만 우리에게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게 다가온 그것을 내 마음속에 감격한 것을 표현할 수 있다면 다윗이 그 모습이에요. 그 모습이에요. 표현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나는 지금 천국은 가보지 않았지만 그가 그 고백이 이렇습니다. 주께서 내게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줬다. 나는 그 길을 간다. 그런 거예요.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예수님밖에 그곳에서 오셨고 그곳에서 가신 분 그 외에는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는데 다윗은 어찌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생각하면 그런 겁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구 장에 보면 자, 우리가 잘 알듯이 맹인이지 않습니까? 태어나면서 맹인이랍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길가에 머물러서 구걸하는 사람인데 어쩌다가 어쩌다가 늘상 늘상 하는 일이지만 한평생 살면서 자기에게 특별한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웅성웅성하고 그러니까 듣다 보니까 예수라고 하는 젊은 청년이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는데, 자, 거, 그러다가 이 사람이 이상한 소리를 듣지 않습니까? 저 사람의 사람들 얘기해요. 저 사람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하는 그런 말을 들으면서 예수님은 그에게 가까이 와서 그를 치료하시는 일들을 하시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침을 맡아서 진흙을 이어서 그의 눈에게 발랐다. 이 사람에게는 지금 뜨끔한 일이에요. 자기가 바란 일도 아니에요. 생각하지 않았던 일이 지금 자기에게 지금 하고 있, 닥치고 있는 일인데 예수님이 하시는 말입니다. 이제 너는 저 먼 실로암 못에 가서 네 눈을 씻으라. 아무것도 그에게 어떤 지금 당장 무슨 일을 해결한 것이 아닌데 예수님은 꼭 그런 걸 바란 것 같아요. 내가 내 말을, 내가 너에게 이러했으니까 너는 그걸 받아들이고 너는 그 길을 가봐라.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보세요. 지금 현재는 앞을 보지 못한 맹인입니다. 이 말씀을 받아들였, 받아들이고 내가 이, 이분이 말한 것처럼 내가 그곳에 가서 씻고 나면 어떤 일이 있을지 자기가 씻고 나 봐야 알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먼 길을 자, 지팡이 짚고 더듬더듬 가서 자기의 눈을 씻었어요.
씻고 났더니 자기에게 지난날에 생각하지 못했던 밝은 세상이 보여지는 거죠. 밝은 세상이 보여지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밝은 세상이 보여지는데, 자, 이 밝은 세상을 보여주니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 감격이 얼마나, 이것을 누구에게 이것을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감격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이 사람을, 이 사람에 대해서 그 행색을 보면 다 아니까, 행색을 보니까 지난날에 길가에 맹인으로 구걸했던 사람인 거 뻔히 아니까 그를 만나서 묻는 거지요. 네 눈이 어떻게 떴느냐? 네가 어떻게 네 눈이 떠졌느냐 묻는 거예요. 물을 때에 이 맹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귀는 열렸으니까 예수라고 하는 분이 진흙을 발라서 내 눈에 이겨, 내 눈에, 내 눈에 발라서 저 실로에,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그 말을 듣고 내가 씻고 내 눈이 떠졌다. 여기서 하는 말은 예수라고 하는 분이 그랬어요. 예수라고 합니다. 그는 눈으로 볼 수 없으니까 듣는 것으로 말하는 거죠. 듣는 것으로. 자, 이겁니다. 나는 맹인이었습니다. 지난 과거에 맹인이었습니다. 당신네들이 나를 알듯이 나는 보지 못하는 사람이었지만은, 그러나 나에게 오셨던 예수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나를 새롭게 새로운 세상을 얻게 해 주었습니다. 조금 전의 일과 지금 현재의 비교예요. 이것이 감격이에요. 그런데 그 감격이 그런 엄청난 감격으로, 자, 그래요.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은총을 입은 자의 마, 이 말, 이 말이 이제는 파장을 일으켜서 자기 가족 식구들에게도 어려움을 당하거든요. 출교를 당하는 일이 있지만은 이 사람의 마음에는 그래, 그래도 내게 베푸셨던 예수에게, 예수로부터 내게 베푼 그 은총을 나는 잊을 수 없다. 이거지요. 이것이 남겨졌어요. 자, 이런 말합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삼십삼 절에 이런 말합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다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었을 것이다. 이분은 하나님으로부터 오셔서 내게 베푸신 은혜가, 은총이 있다. 나는 그것을 잊을 수 없다. 이 어머니가 출교를 당했을 때 예수님이 알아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또 이 맹인을 찾아서 예수님이 이 맹인에게 다시 확인, 확실하게 마음을 다리잡게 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만나서 너는 그리스도를 아느냐? 내가 메시아다.
인자를 영접하는 그것을 말씀하시는 내용이 거기에 나와요. 자, 보세요. 말씀을 힘입은 사람에게 분명히 변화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예수님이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었을 때 그게 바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내게 내가 말씀으로 온 나에게 말씀으로 내게 다가온 그 은총을 감격으로 받아들였을 때 결코 가만히 있을 수 없어요. 그것을 말하는 자가, 간증하는 자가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사마리아 사람 있지 않습니까? 자, 이 사마리아 사람, 자, 아홉 명은 유대인이었지만 자기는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감격해서 그 감격을 정말로 잊을 수가 없어서, 감출 길이 없어서 소리 소리 쳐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다. 그거죠? 그런데 같이 보세요. 열 명이 같이 있었습니다. 열 명이 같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열 명이 같이 길을 가다가 변화를 다 받았습니다. 자, 맛을 보았지만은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이렇게 달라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이 사람에게는 감격이 있고 나머지 아홉은 그 감격을 주님 앞에 감격을 말할 수 없는 사람이 되고 말았나. 제가 언젠가 <clears throat> 작년인 것 같아요. 허리, 허리 부분이 시근시근하니 이게 뭐 어떻게 움직여도 뭐 이것 좀 좋아지지도 않고 아, 좀 힘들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되나, 침을 맞아야 되나, 뭐 해야 되나 아주 그런데, 근데 저는 진도에 경희 한의원이 잘 들어요. 그 사람 만나면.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찾아갔습니다. 그분한테 찾아갔는데 그분은 꼭 한 삼 일 정도는 오시오, 오시오, 또 저 안 좋으면 오시오 이런 말 하거든요. 아, 저 그분 앞에 가서 하루 이틀 갔더니 온데간데 없어졌어요. 어찌나 좋은지. 이건, 이거는 아픈 사람, 아픈 사람이 치료받고 난 다음에 경험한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어찌나 좋은지. 저분이, 저분에게 내가 뭘 사드리면 좋을까? 저분이 나에게 이렇게 깨끗하게 씻겨줬어요. 야, 정말 좋더만.
그러잖아요. 경험한 사람만 아는 거 아니에요? 어? 자, 그거예요. 이 사마리아 사람 생각해 보세요. 지난날에 조금 전에 얼마, 얼마 전만 해도 나는 더럽고 추한 문둥환자인데 저 예수라고 하는 저 젊은이의 말씀을 듣고 길을 가다가 내가 이렇게 치료를 받다니, 이 감격을 잊을 수가 없어서 다시 자기에게 말씀해줬던 그 젊은 예수에게 쫓아온 이 사람, 생각해 보세요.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clears throat> 키엘케고르라고 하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감사는 모든 덕의 으뜸일 뿐 아니라 다른 모든 덕의 아버지라, 이렇게 표현했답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인하여서 변화된 모습을 알고 찾아온 자에게 예수님은 다시 한번 그에게 새로운 믿음을 온전케 하시는 내용을 오늘 이 마지막 부분에 듣습니다. 온전케 하시는, 더욱 그것에 확실한 것을 인쳐주시는 장면을 이 본문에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말씀하기를 이렇습니다. 일어나라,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네 믿음이 그랬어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자, 주님은 말씀하셨지만 중요한 것은 주님의 말씀은 떨어졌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제는 우리의 믿음을, 믿음이 어떠냐 하는 것을 주님은 보시고 싶은 거죠. 똑같은 말씀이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제는 그 말씀을 들은 자의 내가 이제는 이거에 대한 믿음을 내가 어떻게, 어떻게 가져야 되느냐. 근데 지금 예수님이 그런 거예요. 일어나 가라. 그리고 내 믿음이 그래요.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참 소중한 말씀 아닙니다. 말씀 아닙니까? 굉장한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엄청난 성경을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대하는 사람들에게 엄청난 하나님의 선물이라면, 선물이라면 선물을 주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너는 이걸 어떻게 말할 것이냐 이거예요. 우리에게 엄청난 능력의 말씀을 주셨지만 그것을 내가 믿음으로 받느냐 그냥 지나간, 지나가는 말로 받느냐, 이건 같은 것이 아니, 같은 자리에 있지만 같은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다시 다시 이 사마리아 사람에게 다시 확증해 주시는 말씀을 듣게 해 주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왜? 감격하고 다시 예수님 앞에 찾아온 자에게, 그냥 낫고 간 그 사람에게 아니, 그 사람들은 지나갔으니까 그 사람들은 해당이 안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나음을 받은 그 감격으로 다시 주님 앞에 찾아와서 주여, 내가 주님으로부터 엄청난 은총을 힘입었습니다. 이 고백한 자들에게 다시 한번 확증해 주는 거예요. 인쳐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서에 우리가 예수님께서 여러 사람들을 고치시기도 하고 자 낫게 하시기도 하고 또 죽은 자를 살리시기도 하고 그러지만은 정말로 잊지 못할 한 여인 하나를, 하나가 있습니다. 일곱 귀신을 들였던 막달라 마리아, 그 여인 말입니다. 그 여인이 <clears throat> 정말로 악한 것에 사로잡혀서 자유롭게 살지 못한 그 형편, 자기가 뭐 고쳐달라고 갈 수 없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그의 생애가 확 달라졌어요. 정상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지난날에 묶였던 것이 아니라 이제는 자기로, 자, 자유롭게 말씀을 듣고 여러 가지 표현할 수 있는 이 모습을 가져, 갖게 됩니다. 그걸 갖고 난 다음에 이 사람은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서 예수님을 멀리하지 않고 예수님을 계속 따라다녔어요. 계속 따라다닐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마지막에 십자가 지기, 지는 그 도상까지 이 여인이 거기까지 왔어요. 그런데 거기서 끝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신다고 하는 말을 그는 마음에 새겨두고 사흘 후에 부활한다는 말을 듣고 우리가 잘 기억하고 있듯이 부활의 아침 맨 처음 찾아갔던 사람이 바로 이 막달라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 요한복음 이십 장에서 표현하고 있어요. 자, 무덤을 보고 예수님이 없어진 걸 보고 이, 사, 이 여인이 정말로 이거 어떻게 된 건가 하고, 자, 정말로 자, 이거 지금 몸둘 바를 모르는 거예요. 몸둘 바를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타난데도 불구하고 동산지기입니까? 라고 묻는데, 아, 이렇습니다. 거기서 예수님이, 예수님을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보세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그렇습니다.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예수님으로부터 엄청난 은총을 절대로 저버리지 아니한 사람이 그 감격을 잊지 못해서 예수님의 사역하는 그 모든 시간 시간마다 그 일들을 함께 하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는 거기까지, 십자가 지는 것 거기까지 가면서 자 통곡하면서 바라보면서 돌아가서 다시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아침에 그 동산을 찾았다고 하는 그 모습. 자, 거기에까지 왔던 이 사람에게 무엇 때문에 있었을까? 다른 게 아닙니다. 주님으로부터 자기가 받았던 그 은총, 은총을 안 이 사람, 이 사람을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가. 정말로 다른 사람들은 다 그래도 예수님이 사역하는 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받았습니다만은 이 막달라 여인만큼 끝까지 예수님과 함께한 여인이 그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자, 보세요. 은총을 아는 자의 아름다움의 모습이 이 막달라 여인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사람이다.
아멘.
이거죠. 돌아간 것이 아닙니다. 떠나간 것이 아닙니다. 떠나가지 않고 나는 절대로 예수님께서 내게 이 엄청난 것을 베풀어 주었으니 나는 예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습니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clears throat> 자, 이 모습 말입니다. 이 여인의 모습, 항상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 모습 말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찾은 자에게 큰 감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멘.
그러지 않습니까? 자, 살아계신 부활의 예수님을 통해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있는가? 은총을 잊지 않고 그 은총에 대하여 감격한 그것을 놓치지 않는 사람에게
아멘.
다시 살아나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던 특권을 얻었다.
아멘.
특권, 은총, 그 은총의 감격함을 놓치지 않기 때문에 그저 시간 시간마다 주님의 은총을 내가 잊을 수 없습니다. 그것을, 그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기쁨으로 삽니다.
아멘.
그 은총 때문에 나는 활기차게 삽니다.
아멘.
이것이 은총을 힘입은 사람의 아름다운 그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 모습, 오늘 이 본문의 사마리아 사람, 아홉 사람은 다 자기 갈 길을 갔지만 그러나 이 사람의 마음에는 그 감격을, 그 감격이 자기를 사로잡고 그 사로잡힌 이 마음을 예수님 앞에, 주여, 나 같은 사람에게 어찌 이런, 이런 놀라운 일들이 있습니까? 이거지요. 여러분, 믿음으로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면서 우리도 그래야 될 거 아니겠어요? 주님이여, 나 같은 죄인에게 엄청난 하나님의 은총을 힘입게 했으니 이 은총을 내가 어찌 잊을 수 있습니까?
아멘. 아멘.
주여, 나는 주님을 떠날 수 없습니다.
아멘.
그 감격, 그 감격이 살아있는 주님의 자녀의 삶을 같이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